허겁지겁 받기 시작하죠. 그럼 저는 수비 석궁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지고요. 통나무 딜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광고 못 들어와. 이제 이렇게 하면 광고 못 들어와요. 이거는 진짜로.
창봉아 힘내라 하은계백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형 혹시 년에 얼마 벌어? 저 지구 반대편에 형님이랑 동갑인 스테판 커리는 700억 번다는데.
갑자기 삶의 의욕이 한 1% 떨어졌어 지금. 야, 요거 한번 써보자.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극혐이다. 아니, 왜 그러냐면 이거 정제소 깔아주면서 스펠 유도하고 리틀 프린스로 이득 본다. 이거 아니야 지금. 근데 정제소 견제 안 하면 코스트 쌓이고. 미친 것 같은데? 야, 진화기사까지 있어. 와, 이거 너무 극혐이다. 와, 이거 진짜. 이 무지성 이건 뭐야? 아니, 무지성 리프 뭐죠? 요즘 리프 막 이렇게 쓰네? 자, 독 깔렸어. 바로 <laughs> 정제소. 어쩔 건데 니가. 개꿀이요. 1코스트를 막아줄게. 어쩔 건데? 아, 어쩔 건데 이거 석궁. 코스트 없잖아 너. 전혀 무섭지가 않죠. 요거는 빠졌다. 빠졌다. 통나무 한번 굴려주고. 아, 이 까비네. 아, 빠졌다. 괜찮아요. 이거 어차피. 이거 제가 지금 이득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터졌습니다. 어차피. <laughs> 정제소 견제 못해서. 아니, 터졌어요. 아니, 이 덱 진짜 극혐이긴 하다. 와. 아니, 리틀 프린스 보면 빅 스펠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 아니, 말했거든 진짜로. 와, 아니 여기 그냥 깔아버리게. <laughs> 미치겠다. 비키세요. <laughs> 석궁은 소중하니까.
아, 진짜 극혐이네. 진짜 끔찍하다. 상대로 만났을 때. 아, 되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저 메커니즘 자체를 만나기가 싫어. 자, 여기서 그냥 리틀 프린스를 먼저 빼보겠습니다. 스펠 유도. 스펠 안 빠지나? 안 빠지나 이번에는? 느낌 있는데. 느낌 있는데. 어라? 이거 수비적으로 깔아줘야 되지. 와, 잠깐만, 무섭다 저거. Wow, shit! 뭐야? 아니 근데 잠깐만, 너 정제수 견제 안 해? 아니 저건 또 뭐야? 설마 쟤 버그 쓰려고 하나? 그거 다 주고 가는 거 그거 해서 뭐하게? 아, 버그 쓰려고 하구나. 아하. 뭐 어쩌라고. 잠깐만. 아, 씨, 늦었다. 아, 늦었다. 아, 살았다. 괜찮다. 근데 정제수 견제를 못해가지고 제가 뭐 할 수 있나? 와, 여러분들 이게 정제수 견제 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진짜로. 다시. 아니, 피통이 커가지고 뭐 자해폭탄 뭐 알바노. 아니, 고블린통으로 슬프게 그럼 뭐하노? 어? 나 지금 코스트가 넘쳐. 시원 스무디. 아, 야미.
다시 정제소. 입구컷 내전타. 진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가 이런, 응? 딱 맞네요. 야, 이거 진짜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 근데 솔직히 너무 좋긴 하다. 일단 첫 번째로 피통도 피통인데 딜이 너무 세. 딜 로스가 안 나. 그러니까 스펙 자체만으로도 좋아. 스킬 안 써도. 자, 바로 석궁 깔겠습니다. 석궁이 리틀 프린스 생각보다 잘 잡아주겠죠?
창봉아 힘내라 하은 HA님 슈퍼채팅 1111원 감사합니다.
지진이다. 만날 거 만났다. 어떡하지? 아, 정제소에 빠지는 게 아니라 저기 빠졌네? 괜찮나, 상대방? 괜찮나? 아니, 쉬리님 1111. 네, 감사드립니다. 빼빼로데이. 아, 근데 이거 상대방 순환이 빨라가지고 좀 빨리 돌지 않나?
창봉아 힘내라 하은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그러네.
이기고 히히히하 인기 테러하면 만원이요.
히히히히가 어디지? 아, 오케이. 아, 지진은 근데 조금 약간 걱정스럽긴 하네. 아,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타파할 수 있을 것인가? 어허. 아, 저기 빠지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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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걸로 막자. 스킬로. 잠깐만. 막아주나? 생각보다 잘 막았다. 와, 이거 리틀 프린스 깡딜이 너무 좋은데? 말이 안 되네. 통나무 쓸 걸 그랬나? 아니, 방금 좀 위험한 상황이긴 했는데 너무 잘 막아줬어. 이 밑인. 사실 지진 안 만나면 이거 괜찮습니다.
아, 이렇게 또 이제 카운터를 알게 되는 거지. 내가 이 덱을 써봄으로써 매칭 시스템에 의한 그런 데이터들 있죠. 예, 그런 것들을 경험해보면은, 아, 이 덱의 카운터를 알 수 있다. 자, 이번에는 광부입니다. 자, 정제소 견제하기 좋겠죠. 빠졌을 때 빨리 정제소 지어주고요. 자, 독 빠졌지. 맞지. 아, 독 빠졌지. 그죠? 설마 나오긴 나왔다. 나오긴 나왔다. 개이득이죠. 아, 이번에 독인데? 자, 독 광부다. 아싸! 자, 몇 방 찔렀고. 아니, 카운터를 알아야지. 그래야 내가 다음에 만났을 때, 아, 저 덱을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조금이라도의 그런 그게 생기거든. 자, 독 빨리고. 30이 어디야? 저거는 30이 아니야. 상대방 기분 나쁘게 했잖아.
Excuse me, don't you know who I am?
기분 나쁘게 했잖아. 그냥 깔아줄게, 어차피. 뭐야? 아. 오씨. 그렇지, 꼽혔다. 어떡하지? <laughs> 상대방 기분 상당히 상쾌할 듯. 그죠? 뭐 킹 쩔 수 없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해골로, 네, 슥슥. 해골이 생각보다 잘 잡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또 정제소 깔아주고요. 그럼 독 나오겠죠? 자, 이제 독 낀 거 알았으니까 조심해야 돼. 독 낀 거 알았으니까.
Bold and bashful.
도끼 후방에 빠져? 후방에 빠진다고요? 좋습니다. 상당히 스무디하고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정제소를 깔아줄게요. 자, 독 빠졌죠? 자, 다시 지어주고요. 자, 이러면 상대가 머리 아픕니다. <laughs> 진기랑 들어갔어요.
Future king over
<laughs> 다시 혹시 모를 보험을 좀 들게요. 예, 보험을 들어서 휘옥 불렀죠? 나왔죠 또? 와, 어떡하냐? 상대가 못한 거 없는데 이번 판. 아, 극혐이네. 그렇지. 올려주고, 자, 리틀 프린스요. 이제 반대쪽도 한번 푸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기분으로요.
좀 내전도 깔아주고요. 여기서 휘우! 자, 고블린 나올 거, 그렇죠. 예. 이제 우주방어 됩니까? 아, 근데 코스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예. 제가 코스트가 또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톡 해주고, 타겟팅 한번 바꿔주고. 자, 이거 괜찮아요? 자, 독 빠졌죠? 그럼 리틀 프린스가 활약하기 좋겠죠? 근데 제가 죄송하지만 또 석궁이 나와버렸어요. 그럼 여기 이제 도끼맨이 나오겠죠? 살짝 밀어주는데 저쪽으로 나오네요. 네, 좋습니다. 그 가까이 왔을 때 휘우익! 네, 앞에 내전다까지 깔아주고 다시 기사요. 그럼 상대방이 이제 허겁지겁 허겁지겁 맞기 시작하죠. 그럼 저는 씨발 수비 석궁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지고요. 통나무 딜 넣어주고요.
Kneel, numbskulls.
그리고 이제 광고 못 들어와. 이제 이렇게 하면 광고 못 들어와요. 이거는 진짜로. 광고 들어오면 바로 죽어요. 이렇게 완벽한 수비. 죽었다 이제 너는. 광고 순삭.
What up? Future King over here.
독을 빼? 이제 혹시 모르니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상대방 뭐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타겟팅만 바꿔주고 기사요. 다시 통나무. <laughs> 상대방 입장에선 근데 좀 화날 수밖에 없긴 해. 저 봐봐, 웃잖아요. Mission success. 왜요? 정당한 그런 게임을 했잖아. 자, 한 게임만 더 해보겠습니다.
창봉아 힘내라 하은 팩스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히히히하.
히히히하. 한번 웃어주자. 그러면 상대방이 리틀 프린스 보고 약간 좀 급발진할 수도 있거든. 저런 이모티콘 사소한 거 하나에. 그죠? 이걸 안 빼? 밑인 거 아니야?
창봉아 힘내라 하은 손청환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콘으로 후원하면 수수료 많다고 해서 컴퓨터로 후원한다. 이걸로 만난 빼빼로 사먹어라 창봉아.
바로 정제소. 아유, 우리 청환 형님 감사드립니다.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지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지? 기분 탓입니까, 이거? 아니, 기분 탓이야? 왜 이래요? 갑자기? 그럴 거예요? 어우씨. 와, 개무섭다, 진짜로. 야. 와, 지진의 자해다. 나를, 이 덱을 죽여버리겠다는 생각 같은데? 그죠?
아, 정의의 매칭인가? 하지만 고스트 벌어졌습니다. 전 책임 안 져요. 죄송한데요. 또 나왔습니다. 석궁이. 그 석궁이 또 나왔어요. 혹시 지진 깔릴 수 있으니까 저는 스킬 쓰고 상당히 깔끔한 전개였다. 이게 뭐 지진, 자해 나오면 물론 유리한 그런 카드 구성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석궁과 정제소가 있기 때문에 코스트 차이에서 압도적으로 벌리면 된다. 다시 들어갈게요. 지진이 거기 빠져? 아, 그러면 제가 석궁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정제소를 하나 더 지을게요. 여기서 스킬 한번 써주고요. 그러면은 자해가 밀려나겠죠. 상대방 코스트 없겠죠. 이제 혼내주러 들어갈게요. 석궁 다단계. 이 덱 미쳤다 진짜. 야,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상대방 아처킹 급한 거 봐봐. 와. 그러니까 내가 설명을 하자면 아까 그 지진덱과 이 지진덱의 차이는 순환이야.
그러니까 아까 지진덱은 내 덱보다 순환이 더 빨랐기 때문에 대응이 됐던 거고, 봐봐. 순환 개빠르지. 1코스트 2개 진기빨. 근데 상대방은 자해 아처퀸 고블린. 순환 자체가 달라. 극순환의 지진이면 이 덱을 타파할 수 있긴 했어요. 근데 이런 애매한 지진으로는 와, 뚫기 힘들다.
그리고 이제 이런 덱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상대방을 개빡치게 만들 수 있다. 똑같이 이기더라도 상대방을 그냥 빡치게 만들어. 이거는 의도 자체가 잘못된 덱이에요.